이번 영상에서는요, 아주 특별한 시간을 준비해봤습니다. 혼공쌤으로 알려져 있는 허준석 선생님과 제가 콜라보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아마 많은 분들이 지난 십 년 넘는 기간 동안 이비에스의 이 허준석 선생님과 함께 영어를 공부해 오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허준석 선생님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분명 이번 영상이 큰 선물이 될 것 같은데요. 이번 영상을 통해서는 지금의 허준석 선생님이 있기까지 필요했던 노력과 그 과정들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구독 잊지 마시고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오늘은요, 아주 특별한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아, 혼공티비로 잘 알려져 있죠. 혼공쌤 허준석 선생님 모셨습니다. 네, 피디님들 박수 같이 쳐주세요. <laughs> 자, 저희 피디님들이 약간 낯을 가립니다.
아, 전혀 그렇게 보이지 않던데.
네. <laughs> 자, 이미 많은 분들이 선생님 채널도 구독하셨을 거고 알고 계시겠지만 간단하게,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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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저는 영어를 이제 계속해서 가르쳐 오고 있는 이제 교사고, 어, 현장에서 한 십오 년째 영어를 예, 가르치고 있고, 동시에 아마 많은 분들이 이비에스에서 이제 제가 또 수능이라든지 쪽 강의를 십이 년째 이렇게 네, 하고 있어서, 네, 그렇게 좀 알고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영어 가르치는, 어, 사람이고요. 그리고 지금은 유튜브, 우리 혼공TV, 혼자 공부할 수 있도록 돕는 티비에서 뭐 우리 무료 인강이라고 하죠. 그런 거 올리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교육을 계속 하고 있는, 네, 혼공 허준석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선생님을 처음 뵀던 것도 그 이비에스에서였죠.
네. 그때 강사 이제 하시고, 강사 미팅에서 이제 봤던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되게 자랑스러워하는 경력 중에 하나가 그 이비에스아이 그 수능에 제가 강의 하나 했거든요, 저는.
네.
하나 했던 건데, 그거 뽑는 과정이 되게 터프해요. 막 뭐, 뭐 해야 되고, 막 그 뭐라 그러죠?
아주 어렵죠.
이렇게 강의하는 것도 찍어서, 영상 찍어서 보내야 되고, 네, 그러면은 그거 통과하면은 실제로 가서 또 앞에서 해야 되고, 네, 그것도 하고, 그래서 뽑혔고, 거기서 이제 선배 선생님으로서 딱 이제 대고참으로서 저를 맞이해 주셨고, 저는 가서 수능 강의 하나 찍고 물러났죠.
십 분짜리. 네, 시연. 음. 아, 그게 너무 아쉬웠던 게 어느 날부터 승규쌤이 안 보이는 거예요.
<laughs> 저는 너무 힘들었어요. 수능, 수능 강의 찍는 게 진짜 힘듭니다, 여러분. 그게 생각만큼 쉬운 게 아니고, 어쨌거나 저는 그거 맛만 본 것만으로도 되게 영광스럽게 생각을 하는데, 근데 말씀해 주신 것처럼 진짜 많은 분들이 이비에스에서 선생님의 강의 보시면서 공부를 하셨을 거고, 그래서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너무 반갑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아, 네. 네.
근데 자, 오늘은 이비에스 아니니까 좀 개인적으로 그리고 편한 거 좀 몇 가지 여쭤보고 싶어요.
오케이. 네.
사실 저는 알죠. 스물다섯 살 때 선생님이 되셨잖아요.
그쵸. 저 좀 일찍 시작을 했어요. 네.
진짜 어린 나이긴 나이거든요.
그쵸, 그쵸.
그러면 이제 궁금한 건 이건 겁니다. 허준석은
네.
어렸을 때부터 영어를 잘했나? 도대체 얼마나 영어를 잘했길래 스물다섯 살에 임용고시 붙어가지고 그렇게 선생님이 될 수 있었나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질문일 것 같아요.
음. 오케이, 한번 과거를 한번 한번 다.
몇 살부터 시작할까요? 돌부터 시작할까요?
아, 돌부터 좀 관계는 없는데, 뭐 그때 왜냐면 털어도 나올 게 없으니까 뭐 영어를 한 것도 없고, 영어를 처음 접한 건 아마 초등학교 한 삼, 사 학년 때 엄마가 이제 그 대학생 알바한테 속아가지고 앞으로 이제 전과가 없어진, 전과라는 걸 모를 수도 있는데, 뭐.
<laughs> 음, 전과 지금도 있습니다.
아, 있어요?
네네.
저 때 이제 표준전과, 이제 동화전과, 나이 계산하지 마요. <laughs> 여하튼 그거 있을 시절에 엄마가 이제 이게 없어진다라고 이제 대학생 알바한테 속아가지고 전집을 하나 이제 집안에 들여놨죠.
<laughs> 아, 근데 전과는 안 없어졌죠?
계속 있더라고.
네.
<laughs> 지금도 심지어 있으니까.
<laughs>
그래서 사면 아깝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 안에 테이프가 있었는데 거기 이제 뭐 영어 동요 같은 거 요거를 이제 반강제적으로 돈이 아깝다 들어라.
음, 아, 아,
그래서 이제 그거를 들었는데 사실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았고요. 사실 좋아했던 건 초등학교 오 학년 때 한 장짜리 학습지란 게 있었어요. 뭐 아이템풀 뭐 이런 거.
음,
예, 굉장히 이제 화석, 저를 이제 화석으로 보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 요거 있던 시절에 한 장을 푸는데 그냥 그게 좋았어요. 왜냐면 점선 따라서 A, B, C 쓰고 딱 그런 수준이고 뭐 사과가 있으면 뭐 애플이라고 따라 쓰는, 그러니까 뭔가 좀 해보려면 감질맛 나게 끝나는, 그게 그냥 초등학교 때 경험의 다였어요.
어, 음, 음, 음. 음. 어, 그러면 초등학교 때도 알파벳 배우다 끝나신 거네요?
끝. 뭐 단어 좀 애플 쓰는 정도? 끝. 그게 다예요. 그러니까 한 게 없어요. 진짜 그게 다예요. 전 경남 김해에서 뭐 초, 중, 고 다 나왔고 뭐 특목고도 아니고 네, 일반계고고, 그러니까 뭐 속일 게 뭐 있겠어요.
음.
네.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영어 공부를 시작하신 때는 언제였을까요? 중학교 가서 공부를 시작하셨나요?
중학교 이제 교육과정이 그 당시에 이렇게 어, 나이가 자꾸 드러나는데 중학교 때 영어가 일 학년 때 시작이 되는데 정말 쉬운 수준이죠. 정말 전설의 그 패턴 나옵니다.
음, 음.
How are you 하면
I'm fine. And you?
그런 거 등장하면서 제인 나오고 제일 자주 등장하는 여자.
<laughs> 제인. 네.
네. 못 읽어서 뭐 자네라고 읽던 그 시절이었는데 정말 너무 쉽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죠? 쉬운데 그거 그냥 하고 학교에 이제 뭐 시험 보고 그런 수준이었는데 영어를 당연히 뭐 제가 특출나게 잘할 기회가 없었는데 딱 한번 정말 인생에 미친 기회가 찾아왔어요. 반에 이제 그때 학생 많은 시절이었잖아요.
음, 음.
사십 명 넘게 이렇게 막 확 인구수 바글바글 할 때 반에 이제 두 명씩 영어 말하기 대회를 의무적으로 참가를 시켜야 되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음.
담임쌤이. 근데 두 명이 뽑혀요, 안 뽑혀요?
어떻게든 뽑히겠죠.
근데 처음에 안 하려고 하잖아요, 사람들이.
<laughs>
근데 제가 되게 체구도 작고, 예, 좀 이렇게 좀 못 믿겠지만 좀 착하게 좀 생겼잖아요. 네.
뭘, 뭘 못 믿, 뭐.
뭐 안 되면 씨지로도 어떻게 좀 착하게 좀 해주세요.
너무 어렵습니다. 저희 못해요, 그런 거. <laughs>
네. 그래서 아무 소리 안 되니까 친구들이 준석이 해라.
어.
추천만 하고 빠지는 거예요, 지는.
아, 그쵸. 그런 친구들이 있습니다.
네, 근데 걔는 딱 숨고 하니까 담임쌤이 어, 준석이가 한다고? 오케이.
근데 담임 선생님이 아시잖아요. 담임 선생님이 그거 오케이 하실 정도면 그때 공부는 잘하신 거죠.
아, 뭐 나쁘지 않았어요.
그렇죠.
나쁘지
이런 거를 제가 파야 되는 거예요. 공부는 잘하셨는데 영어는 막 이렇게 관심이 크게 있으셨던 상태는 아니고.
없었죠.
음, 음, 음.
그때 이제 본문 이제 두 개를 외우는 거 정도 수준이니까 요즘 뭐 어린이들 영어 대회보다는 수준이 낮죠, 사실.
음, 음, 음.
그때 중학생 굉장히 낮은데 이게 시골이다 보니까 저는 그냥 성실한 마음에 본문을 그냥 외워갔을 뿐인데 한 여덟 줄 정도.
그렇죠. 그렇죠. 음.
당일날 오십 명이 참가했어요.
많이 했네요.
제가 마흔아홉 번째였는데 마흔일곱 번째까지 본문을 외워온 친구가 없는 거예요.
<laughs> 어, 이거 잘하면 우승각이다.
어? 처음에 되게 긴장했는데 애들이 외우지 않았으니까 말을 하질 않으니까 말하기 대해서 어? 이거 잘하면 이거 무슨 각인데?
아!
약간 욕심이 생기고 화장실 한 열 번 더 넘게 갔다 왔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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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끝에 제가 마흔아홉 번째 하고 오십 번째 친구도 결국 본문을 다 못 외웠어요. 그 친구는 외웠을지도 몰라. 근데 내가 외우는 모습을 보고 긴장해가지고 까먹었을지도 모르는데 그래서 외워서 일 등 했어요.
어쨌거나 일 등을 하신 거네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부담이 있는 거예요. 중학교 이 학년이든 삼 학년이든 애들이 시골이니까 얘가 전교 말하기 대회 일 등이니까 수업 시간에도 읽기 할 때는 아, 준석이가 읽어봐라.
아.
선생님도. 애들도 아, 준석이 뭔가 발음이 다를 거야. 부담을 주니까. 그래서 제가 중학교 때 딱 한 가지만 했잖아요. 그 카세트 테이프를 갖고 일주일에 한 번 옵니다. 선생님이. 오디오 자료 있잖아요.
선생님이 한번 오는 거 뭐 그 뭐 빨간 펜 뭐 그런 거 말씀하시는 거죠?
아니요, 아니요. 그 학교 수업 시간에. 빨간 펜 말고요.
학교 수업 시간, 아, 선생님께서 테이프를 한번 가지고 오신다고요?
수업 시간에 이게 삼 시수, 사 시수면 일주일에 한 번은 이제 오디오 카세트로 가서 이렇게 재생을 해주잖아요.
음, 음. 음, 음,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선생님이 발음이랑 원음 발음이 완전 달라요. 그쵸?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공이 다르다. 뭐 미식 축구하고 뭐 축구가 공이 다르다고 하면 the ball, 어, 예를 들어 뭐 the balls are different. 따라해라 이러면 우리가 the balls are different. 그런데 갑자기 오디오 틀어주고는 the balls are different. 하게 되면 따라하라고 그러면 내가 다르잖아. 뭐 혼란이 생기지만 아, 나는 영어를 잘 해야 되는 학생이니까 그 원어민 걸 따라서 했던 거죠.
아,
그게 그냥 중학교에서 끝이었어요. 그냥 듣고 소리를 카피하는 것만 삼 년 동안 어쩔 수 없이 친구들이 기대감이 있으니까 선생님이 그냥 주구장창 했다.
음, 음. 부담감 때문에.
그게 그냥 중학교 때까지 다예요. 진짜 끝. 없어요, 아무것도. 소리를 듣고 카피했다 끝이에요.
자, 근데 끝에 하기에는 어쨌거나 이제 영어 말하기 대회 우승 경력이 먼저 하나 번 있는 거고요.
아, 그 외워서 나가서 <laughs> 그거 우승이라고 너무 좀 그렇다.
<laughs> 근데 그러면 여기까지 보면 여기에서 그러니까 중학교 때의 선생님 모습을 보고 아무도 어 얘는 나중에 커서 EBS 일 타 강사 영어 강사 되겠다라고 생각을 안 했을 거잖아요.
네. 네. 이비에스도 몰랐을걸요, 아마. 그 시골 애들은.
그렇죠. 그렇죠.
완전. 네.
그러면은 거기서부터 이비에스의 강사가 되기까지의 그 영어 실력에 말하자면은 급격한 변화를 언제 어떻게 겪으신 거예요?
아. 그거는 제가 단연코 스물세 살하고 네 살 때였다고 생각을 해요.
그럼 꽤 나중이네요.
네, 왜냐면 고등학교는 생각해보세요.
거의 독해, 문법, 내신, 한 영 점 몇 점으로 갈리던 그 시절이니까 가서 수업 시간에 영어 읽기도 안 시키더라고, 소리내서.
그렇죠. 시험, 시험 봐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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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난 읽고 싶은데 이제는.
아, 발음이 중요하지 않으니까.
왜냐하면 처음 환경이니까 애들 사이에서 약간 좀 난, 나는 이제 발- 영어 발음으로 포지셔닝을 하고 싶은데.
음, 음. 아, 고등학교에서요? 내가 중학교 때 영어 말하기 대회 우승자다.
그쵸. 그렇죠. 저 친구는 뭐 농구를 잘하는 애가 있고 뭐 게임을 잘하는 애가 있으면 나는 영어로 포지셔닝 하고 싶은데 선생님이 읽기를 안 하는 거예요.
아, 그쵸. 그런 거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기회가 없어요.
네, 그냥 문제 풀어라. 그러니까 삼 년간 거의 혀가 이제 굳어버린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대학을 어쨌든 저 영어 교육과를 갔어요. 저는 이제 네.
음. 그런 관심이 있으셨던 거네요.
아니 유- 그나마 내가 딴 사람보다 낫다고 생각했던 거는 그거밖에 없으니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소심한 결정인데 지금 생각해보면 무식한 결정이 된 거예요.
아, 아. 말하자면 막 내가 저걸 하고 싶어가 아니라 그나마 내가 잘하는 게 이거이니 약간 그런 마음으로 가신 거네요.
음, 그때까지 부모님은 저에 대한 기대가 없어서 그냥 저보고 뭐라고 했냐면 그냥 집에서 집이 김해인데 가까운 대학 다니면서 그냥 읍내에 아, 축협이나 이런 데 취직을 진짜 준석이 네가 부족하지만 만약 거기 하면 이제 플랜카드를 걸겠다.
근데 축협도 나쁘지 않아요.
아, 좋죠. 좋은데 자꾸 저를 이제 흔히 말하는 제가 뭐 축협을 비하한다는 건 이게 아니라 옆에 그냥 묶어두려는 거 있죠.
<laughs> 근데 진짜 그냥 기대가 없으셨던 거죠.
멀리 못 나가게.
아, 사실 저희 부모님도 저한테 그러셨었어요.
축협 가라고요?
아니요. 그 제가 영어 가르치고 싶다 그러니까 저는 그때 그 부모님이 평택 사셨었거든요.
네.
제 고향이 평택인데 어떻게 평택에서 그냥 하면 안 되냐, 서울에서 할 필요 있냐.
어, 뭔지 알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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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부모님이 옆에서 두고. 그래서 뭐 시청에 가면 뭐 춤을 추겠다. 예, 그래서 내가 아니 뭐 그런 것도 나쁘진 않지만
시청에 가서 춤을 추겠다는 뭐예요?
네가 시청에 취직을 하면 설마 제가 시청에 가서 춤을 추, 추는 건 아니고 예, 그래서 저한테 맨날 이제 멀리 가지 마라.
아, 부모님이 춤을 추시겠다고. 아, 아, 그렇죠. 부모님 마음이 그렇죠.
그런 의미로 이제 하셨는데 그렇게 말할 때마다 딴 집은 뭐 과학자 되라, 파일럿 되라 이런 집도 있는데 너무 좀 속이 상하는 거야.
음, 음. 아,
어, 우승자 출신인데. 그래서 그냥 일단은 영어 쪽으로 그때 밀어보자. 중학교 때 한번 한번 그렇게 시작됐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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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영어 교육과 진학했는데 너무 충격이었던 게 특목고에 나온 애들이 있더라고요. 게임이 안 되는 거야.
게임이 안 되죠.
아니 그 서로 짝을 지어서 걔가 A를 하고 B를 하는데 걔는 폼을 가르쳐주면 막 영어 문제가 몇 개 더 붙여가지고 말을 해버리는데 저는 할 수 있는 게 I'm fine, thank you and you밖에 진짜 없는 거예요, 솔직히.
음, 음.
그래서 너무 충격을 받고 결국 제가 군대를 갑니다.
<laughs> 아, 저는 어디, 어디 뭐 산속에 가서 공부를 하시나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네요.
아니 아니. 진짜 현실적인 거죠, 저는.
그냥
그 카투사 갈 줄 알았는데 토익이 오백밖에 안 나와가지고 그때 그 육백, 칠백 머리 쓸 것 같은데 오백도 제가 채 안 나온 것 같아요.
그때 칠백 나와야 되는 건가요? 음, 음,
그래서 어, 카투사 지원을 못하고 그냥 육군으로 저는 그냥 거의 네 끌려가다시피 뭐 카투사 가야 되는데 어 하다 그냥 육군으로 그냥 이렇게 가버려서 그 안에서 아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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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더 능력이 퇴화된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 백지가 돼서 어, 이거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부모님한테 쫄라가지고 어, 캐나다 어학연수를 보내달라고 제가 그때 그때가 제가 한 스물한 두 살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그렇죠. 네. 아, 아, 그렇네요. 딱 이제 대학교 갔다가 군대 갔다가
네, 그래서 그쵸. 연수를 제가 그래서 오 개월 이십 일을 갔거든요.
굉장히 구체적이네요. 오 개월 이십 일.
왜냐면 그때 좀 돈이 없어가지고
딱 한 백칠십 일 정도 갔다 오신 거네요, 그러면.
네네네네. 그래서 부모님한테 나중에 장가 자금 내가 안 받겠다 라고 하니까 아버님께서 그 전까지는 막 불같이 노하셨거든요. 근데 갑자기 장가 자금 안 받는다고 하니까 콜! 가라! 사실 난 지지하고 있었어. 뭐 이러면서 가라고 그러는 거예요. 왜냐면 훨씬 이제 어떻게 보면 예, 싸니까.
싸죠? 네.
그래서 오 개월 이십 일을 갔는데 정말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저 거지같이 살았거든요.
음.
한 달 정도 십만 원으로 이제 사는데 어, 홈스테이 하고 나면 십만 원 정도만 썼는데 버스 패스가 그때 제가 존이 좀 약간 먼 데 있어서 육십삼 불이었거든요. 근데 백 불인데 용돈이 육십삼 불을 버스로 하니까 나중에는 이 동양인들이 좀 어려 보이잖아요.
아, 비싸다. 그쵸? 남는 게 없죠.
예, 지네들끼리 하는 말로 Asians don't age. 예, 이게 어려 보이니까 네, 그래서 사십 불, 열일곱 살짜리 하는 거를 concession card라고 팔았는데 그거를 해서 이십삼 불을 제가 지금 생각하니까 너무 죄송한데 한 오 개월 동안 오 개월 동안 제가 한 백 불 정도를 제가 삥땅을 했는데 어쨌든 그 절약을 하고 캔 같은 거 주워가지고 막 팔고 막 그랬던 기억이 네, 홈리스들 거의 사이에 왜 그랬는지는 모르겠는데 약간 좀 눈물을 <laughs>
나이가 안 된다고. 음. 맞아요, 맞아요. 그것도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대국민 사과 갑자기 하신 거죠, 이제. 아, 진짜요? 저, 아, 눈물이 핑 도는 게 다른 게 아니라 저도 비슷해요. 저는 이제 유학을 갔던 거였고 저는 오래 있었고 부모님이 조, 돈을 주셨지만 근데 그 그냥 외국에 나가면 그냥 마인드가 좀 거지가 돼요.
맞아요.
물가가 비싸지고 내가 특히나 학생이잖아요.
음,
내가 버는 돈이 없는데 쓰는 돈이 엄청나다는 게 느껴지니까.
좀 더 빨리 어른이 되는 환경이죠.
그렇죠. 좀 더 빨리 어른이 돼서 사실 제 그 당시 꿈이 뭐냐면 전 되게 기억하는 게 제가 되게 좋아하던 약간 국수집이 있었어요. 쌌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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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다.
막 사 불 오십, 오 불 팔십 막 이랬어요. 쌌어요.
네,
그때 뉴질랜드 환율 구백 원이 안 됐거든요. 팔백 원, 구백 원 왔다 갔다 했거든요.
먹을만했네요.
근데도, 근데도, 근데, 근데 양이 살짝 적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죠.
음.
저는 이거를 두 개를 사서 먹어야 양이 차겠는 거예요.
아, 국수는 또 금방 꺼지는데.
근데 그, 이거 사백, 사 불 오십짜리 두 개 사서 구 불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
구 불이면 거의 그쵸. 많이 아깝죠.
그래서 제가 그 당시에 같이 거기 가던 친구들이랑 뭐라 그랬냐면 우리 나중에 돈 벌어서 여기 와서 두 그릇씩 먹자고.
음, 네. 아! 아, 진짜 찡하다, 찡해, 진짜. 근데 충분히 이해되는 게.
어, 저, 저 그런 거를 막 진짜 그 당시에 애들하고 같이 으쌰으쌰 하면서 우리 돈 벌어서 두 그릇씩 먹자. 오천 원이면 되는 건데. 근데 그, 그 마인드가 그래요.
그러니까.
외국에 나가면. 음.
아무래도 이제 버짓이 이제 한정이 돼 있다 보니까.
맞아요.
그쵸. 매번 또 부모님한테 부탁하는 거 너무 미안하고.
맞아요. 어.
그래서 저는 그때 어쨌든 충실히 한국 사람들 거의 안 만나면서, 왜냐면 밴쿠버 있었는데 한국 사람 엄청 많거든요. 예, 그 랍슨 거기에 나가면 그냥 명동이에요, 그냥 이렇게. 영어는 안 들리는데 한국 욕만 막 들리는 이렇게. <laughs> 한국말만 막, 아,
거기 오면 외국인들도 한국 욕해요. <laughs> 이제 한국 화돼가지고.
네. 그래서 한국말만 탁 들리는 그랬는데, 여튼 오 개월 이십 일을 저는 최대한 열심히 하고 돌아와서 요즘 되면 한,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아, 그때 많이 늘었구나 생각하는데, 오 개월 연수 갖고 이렇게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거는 너무 구멍이 많아요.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너무 구멍이 많아요.
음, 음, 음.
그래서 돌아와서 제가 뭘 하냐면 임용고사도 이제 진행을 이제 공부를 했지만 동시에 제가 한국에 오자마자 원어민 친구들을 어떻게 하면 사귈까, 이 post up을 어떻게 좀 할까 고민해서 제가 임용 공부를 하면서 그 통역 아르바이트가 있더라고요, 학교에.
음, 음, 음. 아, 아, 음.
예전에 눈에 안 들어왔던 게 이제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통역 알바를 이제 했죠. 그래서 캐나다 어디 뭐 이런 식으로 적어내고 사 학년이라고 하니까 임용을 해야 되는데 왜 이걸 썼을까? 간절한 게 있다라고 해서 이렇게 했는데 딱 이 주를 그 제가 통역 알바 했는데 합숙을 들어온 거예요, 원어민들이. 백, 백여덟 명.
어.
근데 제가 그냥 앉아있으면 제가 인포 같은 거였으니까 백여덟 명이 똑같은 질문을 다 하고 지나가는 거예요.
백여덟 번씩 연습하는 거네요. 같은 패턴을.
네, 그래서 한 이틀 동안은 머리가 막 쥐가 내릴 것 같은 거예요. 왜냐하면 첫 번째 잘 안 들려요.
안 들려요.
너무 빠르잖아요, 실전 말하기는 이제.
여기 앉아있으면 또 영어 잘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봐주는 것도 없죠.
네.
그냥 편하게 말할 거거든요.
Foreigner talk가 전혀 없어요.
맞아요.
배려심이 없이 그냥 하는데 이름도 못 알아듣겠어요. 이름도 백팔 명이 너무 각양각색인 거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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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스타도 있고, 뭐, 뭐, 카를로스도 있고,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카를로스 A도 있고 B도 있고, 뭐, 그러니까 막 멘붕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액센트도 다르고, 그래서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지나다 보니까 컴퓨터실도 얘들이 과제 있는 날에는 또 컴퓨터실 사용 수칙을 또 물어봐요.
음, 음.
이렇게. 또 정수기 어딘지 물어보고 학교 매점 어딘지 물어보고 똑같은 거를 계속 백여덟 번씩 대답을 하다 보니까 와, 이게 되더라고요. 나중에는 설명을 제가 잘하더라고요.
<laughs> 연습이 되죠. 음, 음, 음.
그래서 괜히 관광지에 있는 사람들이 외국어를 잘 쓰는 게 아니에요. 이게, 이게 패턴화 되니까.
맞아요.
그래서 이 주간 끝날 때쯤 좀 너무 아쉬운 거예요. 이게.
음, 음,
이게 좀 여기 이제 안내하는 건 됐는데 얘들이 떠나고 나면 다 끝이니까 친구를 여기서 열 명을 사귀겠다는 생각에 제가 걔들 가기 한 사 일 전부터는 걔들이랑 좀 어울렸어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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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좀 약간 못 마시면 술도 이렇게 마시고 나가가지고, 한국은 또 술 마시는 게임이 아주 다양화돼 있잖아요.
음, 음.
이렇게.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 거하고 이제 보여줬더니, 예, 선진 이 알코올 문화를 좀 보여줬더니 그 친구들이 이제 감동을 해가지고 연락처를 받고 이제 헤어졌어요.
음,
그리고는 그때부터 그 친구들을 다 전국에 뿔뿔이 흩어졌잖아요.
그렇죠.
예, 완전 시골에 많이 들었거든요.
그렇죠.
뭐 서산도 가고
아, 그 분들이 이제 선생님이 되시려고 약간 와서, 아, 네네네네.
원어민 교사 이제 해서 그 친구들이 홍대에서 다 만난 거예요. 주말에.
그러면 제가 볼 땐 먼 거리지만 걔들 미국이라든지 다른 나라 입장에서는 가까운 거야, 이게.
가깝죠.
그쵸? 뭐 차로
우리나라가 캘리포니아보다 작거든요, 제가 알기로.
어머, 그, 그 정도였나?
네, 우리나라가, 그러니까 남한이 캘리포니아보다 작습니다.
<laughs> 아,
캘리포니아가 아닐지라도 확실한 건 미국의 우리나라 남한보다 큰 주가 되게 많아요. 다섯, 여섯 개 아마 있을 겁니다.
음, 음. 아, 그랬구나.
그러니까 같은 주에서 움직이는 거예요, 그 정도는.
그러니까 걔들은 올라오는 게 부담스럽지 않은 거예요. 나는 차로 막 네다섯 시간이면 뭐 확 하는데 걔들은 그냥 음악 듣고 책 읽으면서 그냥 오는 거예요.
갈만해, 이 정도죠.
홍대 만나가지고 걔들이랑 주말에는 이제 뭐 숙소 같은 거 하나 잡고 걔들이랑 그 bar hopping, 바를 빠빠빠 돌아다니면서 분위기 좀 보고 분위기 좀 보고 뭐 그냥 쓸데없는 얘기도 많이 하고 이렇게 놀았는데 생각을 해보세요.
그렇죠. 음. 음, 음.
이렇게 숙소를 잡고 금요일 밤부터 토, 일, 일요일 밤까지 월요일 아침에 왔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삼 일 가까이를 영어로 완전 초스피드로 이렇게 듣고 특히나 바 같은 데 가면 잡음이 엄청 심하잖아요.
그렇죠. 훨씬 더 듣기 어려운 상황이죠.
와, 그렇게 일 년을 했는데 거의 저 진짜 미치는 줄 알았어요.
<laughs>
원어민들 열다섯 명 사이에 끼고 걔들이 또 친구들도 우르르 데리고 와요 또.
맞아요. 그런 거 있어요.
금방 친해지고 다 또 앉아서 나오면 되는데 서가지고 또 이야기를 다 해. 그러니까 난 너무 힘들어 일 년 동안 힘들었는데 아, 일 년쯤 지나고 나니까 이게 듣기도 이게 재산이 있더라고요.
맞아요.
했던 말 걔들이 또 하고 지난번에 사고 쳤던 에피소드도 있고 연결되고 이게 뭐 추억도 많이 쌓이고 하니까 너무 이게 패턴이 그 안에서도 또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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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술 영어를 저는 가장 먼저 배웠고 그 다음에 걔들 살아가는 이야기부터 해서 앞으로 뭐 할 거냐 등등. 그래서 주로 저는 과거 시제하고 관계된 걸 많이 이야기했죠.
아,
처음엔. 야, 이번 주 니네 뭐, 뭔 일 있었어? 부터 하고 뭐 아, 앞으로 뭐 할 거야? 그러니까 하다 보니까 현재 이야기는 별로 잘 안 하더라고요. 뭐 직업을 묻는다든지 나 요즘 운동 뭐 해? 이런 습관적인 거 빼고는 과거 아니면 미래를 거의 다 하니까 걔들이 맨날 gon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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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든지 뭐 I had 뭐 이런 식으로 과거 쓰는 걸 보면서 익혔는데 그 모임이 제가 몇 년 지속된지 아세요?
그렇죠. 삼 년?
육 년 지속됐어요.
아,
한두 명씩 다 떠났죠. 근데 끝까지 해가지고 육 년, 칠 년 정도 하니까 저도 이렇게 약간 영어 짬밥이라는 게 생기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랜덤한 원어민을 새로 만나더라도 제가 영어가 조금 부족하더라도 걔들이 볼 때는 어? 원어민들이 쓰는 약간 그런 표현을 이제 바로바로 던지니까 어?
살아있는 영어를. 그렇죠.
라고 하니까 아시 그 다음부터는 이제 배려 없이 그냥 바로 원어민들 쓰는 영어를 하니까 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런 거 있어요. 그런 거 있어요.
그러니까 좋더라고요, 저한테는. 그래서 그때 저는 그 오, 육 년 최초 일, 이 년 이제 듣기부터 시작해서 그때 스물세 살부터 스물일곱, 여덟 살까지가 영어 제 지금 그리고 죽기 전까지 돌이켜봐도 그렇게까지 제가 폭발적으로 늘 거라고 생각을 하기 힘들 정도로 가죠.
음, 음, 음. 저는 첫 번째로는 그런 모임을 쉽지 않은 거잖아요.
네.
육 년이나 하시는 의지가 우선은 엄청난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 정도의 의지가 있었으니까 당연히 지금의 어떤 그 혼공쌤이라는 그 실력 거기까지 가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근데 되게 재밌는 건 이제 분명히 이거 들으시는 분들도 그런 생각을 하실 거거든요.
네.
선생님이 되신 건 스물다섯이신데, 근데 영어가 는, 는 기준을 보면은 이, 이게 중간에 있어요.
네. 그쵸. 그 이후에도.
스물두 살부터 스물일곱 살까지 해가지고 영어가 늘었는데 선생님이 된 거는 스물다섯 살.
네.
그러면은 이제 <laughs> 스물다섯 살 때와 스물여섯 살 때, 스물일곱 살 때가 이제 가르치는 것도 일 년 일 년 달라지셨겠네요.
다르죠. 아, 이게, 이게 웃긴 게 내가 말을 할 수 있고 쓰는 거랑 가르치는 거랑은 이게 뭐 관계가 없진 않겠지만, 아, 이게 또 별개의 스트레스더라고요.
또 다르죠. 맞아요. 맞아요.
교실에 들어가는 게 솔직히 말하면 두려웠어요.
아,
이게 얘들은 나를 보고 이렇게 눈을 이렇게 초롱초롱 하고 있는데 내가 애들의 사십오 분 혹은 오십 분을 뭔가를 이제 유익하게 채워줘야 되는데 이게 내가 혼자 말을 하는 거는 수업이 사실 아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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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애들이 말을 하게끔 끄집어내야 되는데 그래서 사실 처음에 초년에 스물다섯 살 때 저는 이제 임용이 운이 좋아서 한 번에 저는 패스가 돼서 바로 현장에 나갔는데 그게 장점이기도 하지만 너무 힘들더라고요. 애들 가르치는 게.
조금 약간 본인이 느끼시기에 내가 준비가 아직 안 됐다 같은 느낌도 들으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 준비 안 됐죠. 완전. 준비 안 됐죠.
<laughs>
경험이 없으니까. 게다가 또 이제 애는 또 이렇게 그때 엄청 말랐었어요. 오십 킬로그램 정도 나갔는데, 네. 그, 그 전에는 사십육 킬로그램씩 나갔어요. 예.
너무 마르셨는데요, 그거는?
네. 그래서 헬스에서 제가 한 칠십 킬로그램까지 좀 찌웠다가, 네. 다시 이제 운동도 되게 열심히 했었어요.
아, 진짜요?
되게.
음,
예. 그래서 체구도 잡고 하니까 학부모님들도 되게 완전 솜털솜털하니까 이게 말이 좀 잘 안 통, 안 먹힐 수 있는 시기가 있었던 거예요. 어, 선생님이 아직 뭐 장가를 안 가서 애, 애를 어머 선생님 약간 뭐 또, 또 약간 또 그때는 또 지금보다 더, 네, 귀엽귀엽 했으니까 약간 좀 여러 가지 면에 있어서 제가 학부모님들을 관리하는 측면, 교실에서는 아이들을 이제 컨텐츠를 좀 약간 뭔가 좀 제공해줘야 되는데 다 부족했죠.
어려서, 뭐야. 맞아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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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사실 한 해 한 해가 아니라 하루하루가 사실 저는 전쟁이었던 것 같아요. 내 영어 실력과 가르치는 것은 약간 떼놓 분리해서 좀 생각할 필요가 있더라고요.
아, 음, 음.
네, 그래서 아, 너무 지금 다시 돌아가라면 못 돌아갈 것 같아요. 너무 하루살이였던 것 같아요. 네, 주말 되면 일어나지 못했어요.
지금 여러분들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선생님이 지금 이 얘기하시면서 주름이 늘고 계십니다. <laughs> 다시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딱 근데 주말에 좋았던 거는 목요일쯤 되고 금요일쯤 되면 친구들 만나러 가니까 가서 에너지를 또 흡수하고 또 돌아와가지고는 또 얘들하고 수업하고 약간 잘 버텼던 것 같아요.
음, 그 친구들 만나러 다시 가니까. 음,
학교는.
어,
어쨌든 한 해 한 해 가면서 아이들의 변수를 제가 보면서 애들이 자주 묻는 질문도 있고 자주 이렇게 쌤 이건 이렇게 해주세요 하는 것도 있고 하니까 그거를 좀 수정해 나가다 보니까 한 삼 년, 사 년 차쯤 되니까 약간 이제 한 번쯤 호, 숨은 돌리자.
음, 뭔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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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생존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좀, 네, 들었어요.
허준석 선생님과의 콜라보 영상 이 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자, 좋은 하루 보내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See you soon!